시간이 되었습니다. 우리 함께 신앙 고백하심으로 수요 예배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사십 장 우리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찌 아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배우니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걸음을 예배 자리로 인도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한 주간 동안 지치고 상한 심령들 이 자리에 나와왔사오니 오늘의 이 예배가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참 위로와 안식과 새 힘이 되어지는 복된 예배가 되게 하시고, 사랑하는 성도들 오늘의 말씀 붙잡고 돌아갈 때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또 남은 이 한 주를 살아가는 성도가 되어질 수 있도록, 그리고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 앞에 충성하는 성도가 되어질 수 있도록 성령의 충만함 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성경 봉독하시겠습니다. 우리 오늘 보실 하나님의 말씀 호세아 십 장 일 절에서 팔 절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은 열매 맺는 무성한 포도나무라. 그 열매가 많을수록 제단을 많게 하며 그 땅이 번영할수록 주상을 아름답게 하도다. 그들이 두 마음을 품었으니 이제 벌을 받을 것이라. 하나님이 그 제단을 쳐서 깨트리시며 그 주상을 허시리라. 그들이 이제 이르기를 우리가 여호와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므로 우리에게 왕이 없거니와 왕이 우리를 위하여 무엇을 하리요 하리로다. 그들이 헛된 말을 내며 거짓 맹세로 언약을 세우니 그 재판이 바지랑에 돋는 독초 같으리로다. 사마리아 주민이 벧아웬의 송아지로 말미암아 두려워할 것이라. 그 백성이 슬퍼하며 그것을 기뻐하던 제사장들도 슬퍼하리니 이는 그의 영광이 떠나감이며 그 송아지는 앗수르로 옮겨다가 예물로 야랍 왕에게 드리리니 에브라임은 수치를 받을 것이요 이스라엘은 자기들의 계책을 부끄러워할 것이며 사마리아 왕은 물 위에 있는 거품같이 멸망할 것이며 이스라엘의 죄 곧 아웬의 산당은 파괴되어 가시와 찔레가 그 제단 위에 날 것이니 그때 그들이 산더러 우리를 가리라 할 것이요 작은 산더러 우리 위에 무너지라 하리라. 아멘. 오늘 본문은 호세아 십 장 일 절에서 팔 절입니다. 두 마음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본문의 말씀 우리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일 절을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은 열매 맺는 무성한 포도나무라. 그 열매가 많을수록 제단을 많게 하며 그 땅이 번영할수록 주상을 아름답게 하도다. 자, 지금 이 말씀을 보니까 이스라엘은 열매를 맺는 무성한 포도나무입니다. 자, 이 의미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이 아주 풍족해졌다라는 뜻입니다. 근데 이어지는 말씀을 보니까 열매가 많으면 많을수록, 삶이 풍족하면 풍족할수록 제단을 더 많이 만들더라 그럽니다. 이거 이제 오늘말로 표현하자면 더 많은 교회를 세우더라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삶이 풍족할수록 하나님의 교회를 더 많이 세우는 이스라엘 백성들. 여러분, 이거 잘한 건가요? 못한 건가요? 너무너무 잘한 일이죠. 사업이 잘 되고 삶이 풍성해져서 여러 지역의 미자립 교회를 돕는 성도님들 계십니다. 정말 훌륭한 일을 하시는 겁니다. 미자립 교회를 돕는 것을 넘어서서 아예 교회를 지어주시는 분들도 계시죠. 농어촌이나 저 동남아, 아프리카 같은 곳에 자비량으로 교회를 설립하시는 분들 정말 너무너무 훌륭한 일을 하시는 겁니다. 자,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제 일 절 하반절을 보십시오. 그 땅이 번영할수록 주상을 아름답게 하도다. 여기서 주상이라는 단어가 기둥이라고 하는 뜻인데 두 가지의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우상의 형상을 뜻하는 것이고 또 다른 하나는 자신의 업적을 기리는 기둥을 뜻합니다. 우리가 흔히 멋진 건축물을 보게 되면 그 건축물 들어가는 입구 앞에 작은 비석을 세워서 이 건물은 몇 년도에 아무개가 설립했음, 이제 이런 글을 보지 않습니까? 자신의 업적을 세우는 기둥 혹은 우상의 형상. 자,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의 삶이 풍족해지면 풍족해질수록 제단, 하나님의 교회를 더 많이 세우게 되는데 그 앞에다가 뭘 했다는 이야기입니까? 자신들의 업적을 새겨 놓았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이 교회는 내가 세웠음. 혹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풍족하면 풍족해질수록 하나님의 교회를 많이 세우는데 정작 그 안에 가져다 놓은 것은 우상의 형상, 금송아지를 가져다 두었다, 이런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결국 이 의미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풍족하면 풍족해질수록 자신들의 잘났음을 증명하기 위해 교회를 세우고 있다, 이런 의미가 되는 것이고, 동시에 이스라엘이 풍족해질수록 우리를 더 풍성하게 해 주실 하나님을 찾더라, 이겁니다. 이것을 오늘 본문이 뭐라고 표현하냐면 이 절 말씀 보시면 두 마음을 품었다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모르는 게 아니죠. 누가 뭐라 하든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들 아닙니까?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하나님만 섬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이것이 첫 번째 마음입니다. 첫째 마음. 그러나 실상 그 백성들의 마음 속 중심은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찬양하는 그 목적이 자신들의 풍요를 위함이고, 동시에 나는 이렇게 복받은 사람이다, 이걸 증명하기 위해서 나는 이번에 소 두 마리 바쳤지. 아유, 나는 얼마 전에 저기 있는 교회를 내가 세운 거야. 그 안에 들어가는 인테리어는 내가 했지. 자신들의 잘났음을 증명하고자 하는 것이 종교의 모습으로 드러나는, 이게 바로 두 번째 마음. 이걸 합쳐가지고 두 마음을 품었다라고 표현을 한 겁니다. 한마디로 입으로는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고백하지만 실상은 세상을 사랑하는 마음이겠죠. 세상으로 표현하자면 속으로는 너무너무 싫은 사람입니다. 그러나 겉으로는 환하게 웃으며 반기는 마음, 이런 마음도 두 마음을 품었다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이 말씀을 가지고 오늘 저와 여러분을 돌아보면 우리는 두 마음을 가진 사람입니까? 아니면 한 마음을 가진 사람입니까? 우리 역시 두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 사람 아닙니까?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두 마음을 품고 있는 성도입니다. 이 사실을 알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이런 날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을 의지하게 됩니다. 두 마음을 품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을 때 비로소 예수님 바라보는 거 아닙니까? 어찌할꼬 어찌할꼬 내가 두 마음을 품고 있는 죄인이구나. 아, 그런데 나에게는 이런 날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이 계시는구나. 성도는 두 마음을 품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될 때 내가 받은 구원의 은혜가 더욱더 깊어지고 또 더욱더 깊이 감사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로마서 오 장 이십 절에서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친다, 이 고백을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이 두 마음을 품었는지를 모릅니다. 왜 모를까요? 아무도 알려주는 사람들이 없으니까 모르는 거죠. 종교 지도자들조차 이걸 모르는 겁니다. 교회를 짓고 거기에 자기들의 이름을 새기고 세상에서의 풍족과 풍요를 위해서 예배하는 것이 지극히 마땅한 성도의 신앙의 모습이라고 여기는 거죠. 이런 시기에 호세아와 같은 선지자가 여러분, 여러분들은 지금 두 마음을 품고 있는 겁니다. 이러면 백성들은 누구의 말이 옳다 하겠습니까? 종교 지도자들은 레위인과 제사장들입니다. 태어나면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연구하고 가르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호세아 선지자는 농사꾼 출신으로 알려져 있고 빵을 구워서 파는 사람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그럼 이제 누구의 말이 옳겠습니까? 저 시골에서 농사 짓는 사람의 말이 맞겠습니까? 한평생 성경을 연구했던 제사장들의 말이 맞겠습니까? 그러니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이 두 마음을 품고 있다는 사실을 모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절에 내가 너희에게 벌을 내리겠다. 너희의 제단을 쳐서 깨트리고 너희들의 주상들을 내가 허물어 버리겠다 말씀을 하십니다. 제단이 무너지고 허물어진다라는 이 표현은 나라가 망했다는 뜻입니다. 이스라엘이 신성국가 아닙니까? 하나님이 통치하는 나라인데 하나님 나라의 제단이 무너지고 부서졌다면 이건 전쟁으로 인해서 나라가 망했다, 이런 표현이 되는 거죠. 나라가 망하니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하길 삼 절입니다.
그들이 이제 이르기를 우리가 여호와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므로 우리에게 왕이 없거니와 왕이 우리를 위하여 무엇을 하리요 하리로다. 자, 이게 어떤 의미냐면 이스라엘의 왕은 하나님의 대리인입니다. 근데 나라가 망해가는데 이 왕이 아무런 힘을 쓰지를 못합니다. 왕이 아무런 힘을 쓰지 못한다는 이야기는 그 왕을 왕으로 세운 하나님도 아무런 힘을 쓰지 못하는 하나님이다, 이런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는 말이 우리가 더 이상 하나님 두려워하지 않겠다. 왜? 저 왕이 우리를 위해 무엇을 했는가? 왕이 저토록 무기력한 것을 보니까 그 왕을 세운 하나님도 별거 없다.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겠다. 자, 그리고서는 사 절입니다. 그들이 헛된 말을 내며 거짓 맹세로 언약을 세우리니. 자, 이제 사 절부터 이게 어떤 이야기냐면 우리가 섬기던 하나님이 우리를 망하게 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 우리가 섬기던 하나님을 지금 우리를 망하게 한 저 앗수르에게 넘기자는 겁니다. 앗수르에게 넘기면서 앗수르를 향해 우리가 그동안 열매가 무성한 포도나무가 될 수 있었던 것이 우리가 이 하나님을 섬겼기 때문입니다. 이 하나님을 이제 여러분에게 넘기겠습니다. 바치겠습니다. 이렇게 헛된 말을 하면서 앗수르에게 하나님을 바치겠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그 속뜻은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망하게 했으니 그 하나님이 저 앗수르로 넘어가면 저 앗수르도 망하게 하겠지. 이것을 헛된 말로 거짓 맹세로 언약을 세웠다, 이렇게 표현을 한 거죠. 그리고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너희는 밭이랑에 돋는 독초와 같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은 신앙이 아니라 독이라는 이야기입니다. 너희들의 신앙은 독이다. 너희를 저주와 심판으로 내모는 독. 이렇게 자신들의 하나님을 앗수르로 넘기려고 할 때 이제 오 절을 보겠습니다. 사마리아 주민이 벧아웬의 송아지로 말미암아 두려워할 것이라. 그 백성이 슬퍼하며 그것을 기뻐하던 제사장들도 슬퍼하리니 이는 그의 영광이 떠나감이며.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의 하나님을 앗수르에 넘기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근데 보니까 그 하나님이 벧아웬의 송아지라고 합니다. 벧아웬의 송아지라는 이 의미는 베델에 세워진 송아지라는 뜻으로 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왕이 세운 금송아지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금송아지를 하나님으로 섬겨왔다, 이런 이야기가 되는 거죠. 그러면서도 자신들의 문제가 무엇인지를 전혀 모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근데 지금 우리가 그토록 섬겨왔던 이 금송아지 하나님을 떠나보내야 하니까 백성들이 슬퍼하고 심지어 제사장들까지 슬퍼하고 있습니다.
온 나라가 우상숭배에 빠져 있으면서도 뭐가 문제인지를 전혀 모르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두 마음을 품고 살아가고 있는 자신들의 모습을 보질 못하는 걸 지금 이렇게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육 절 보십시오. 그 송아지는 앗수르로 옮겨다가 예물로 야렙 왕에게 드리리니 에브라임은 수치를 받을 것이요 이스라엘은 자기들의 계책을 부끄러워할 것이며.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의 하나님을 앗수르로 넘기면 앗수르도 우리처럼 망하겠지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지금 우리를 망하게 했으니까요. 그런데 자신들이 섬기던 하나님 그 금송아지를 앗수르에 바쳤는데 오히려 앗수르는 더욱더 강성한 나라가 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더욱더 망해가더라 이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뭐가 문제인지를 모릅니다. 그 결과 이제 칠 절과 팔 절입니다. 사마리아 왕은 물 위에 있는 거품같이 멸망할 것이며 이스라엘의 죄 곧 아웬의 산당은 파괴되어 가시와 찔레가 그 제단 위에 날 것이니 그때 그들이 산더러 우리를 가리라 할 것이요 작은 산더러 우리 위에 무너지라 하리라. 이스라엘의 영광은 물 위에 떠있는 거품과 같습니다. 금세 사라집니다. 이스라엘의 죄는 아웬의 산당입니다. 여기서 아웬의 산당이라는 의미는 베델의 금송아지를 두었던 제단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스라엘의 죄는 금송아지를 섬긴 죄죠. 이스라엘은 결국 금송아지를 섬긴 죄로 멸망할 것인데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외치기를 산아 우리를 가려다오, 작은 산아 우리 위에 무너져다오. 아니 지금 이쯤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하고 이런 우리를 위해 하나님의 제물이 되신 하나님의 어린 양을 봐야 할 것인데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런 상황에 완전히 좌절하고 낙심하게 됩니다. 우리에게 닥친 시련, 이 고난이 너무너무 괴로워 차라리 산아 우리를 가려다오, 작은 산아 차라리 내 위에 무너져다오 소리치고 있는 이스라엘입니다. 이런 이스라엘 보면서 저와 여러분이 야, 이 이스라엘 백성들 왜 이렇게 어리석나? 이쯤 되면 여호와 하나님, 그 하나님의 어린 양을 찾아야 되는 거 아니냐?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지만 그러나 이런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저와 여러분도 이스라엘 백성들과 똑같은 인생이기 때문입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저와 여러분은 십자가에서 죽으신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찾죠. 의지하고 신뢰하고 믿고 있습니다. 이건 그야말로 은혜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의 힘과 능력으로 하나님의 어린 양을 찾아 나아갈 수가 없는 인생들입니다. 그게 바로 저와 여러분의 과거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제 새 언약을 주시는 겁니다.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일 절 이하에 이렇게 기록이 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맺은 것과 같지 아니할 것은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깨뜨렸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이 주신 율법으로는 그 어떤 사람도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님께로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새로운 언약, 새로운 율법을 주시는데 이것은 하나님이 아예 우리 마음판에 그 하나님의 법을 새겨버리는 언약입니다. 이 언약을 이루기 위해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시어 십자가에 죽으셨고 부활하신 이후에 영으로 자기 백성들의 마음에 찾아가 자리 잡으셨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그 고난과 환난 가운데도 예수님을 찾고 의지하고 부르짖는 겁니다. 예수님이 나를 찾아오지 않으시면 우리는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똑같습니다. 내가 두 마음을 품고 있는지를 모르는 겁니다. 금송아지를 부르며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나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님이 지금 내 마음에 찾아와 자리 잡고 있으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이 눈을 들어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의지하며 새 힘을 얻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지금은 은혜의 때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지금이 은혜의 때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얼마나 감사한 시대에 살아가고 있는지를 모릅니다. 지금이 은혜의 때라는 이 사실을 알게 되면 정말 감사뿐입니다. 물 위에 떠있는 거품처럼 사라져야 할 인생이 나와 여러분인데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새 언약의 성취로 우리의 눈을 열어 예수님 보게 하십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그동안 지난 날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정말 은혜 아닙니까? 힘들고 어려웠던 시기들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떠나고 좌절하고 낙심했던 그런 시절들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근데 시간을 지나 지금 나를 보니까 난 여전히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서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보다 더 큰 은혜가 어디에 있습니까? 혹 우리 가운데 누군가는 지금 어렵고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을 수 있고 또 앞으로 어렵고 힘든 시기가 우리를 찾아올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항상 잊지 마십시오. 예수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시고 그 어려운 시기 지나보면 결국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서 있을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고 저와 여러분의 믿음입니다.
이 믿음 안에서 남은 이 한 주도 감사와 찬양으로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너무너무 연약합니다. 부족합니다. 두 마음을 품고 있는 죄인입니다. 그러나 이 사실을 알게 하심으로 날 구원하신 예수님 바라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지난날 돌아보면 좌절하고 낙심하고 원망한 날들이 많았지만 결국은 우리를 십자가의 예수님 앞에 세워놓으시니 이 구원하심과 인도하심에 감사할 수밖에 없고 찬양할 수밖에 없습니다. 앞으로도 우리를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붙들어 메어놓으실 하나님의 은혜에 이 한 주도 더 많이 감사하며 찬양하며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에 충성하는 성도가 되어지도록 성령의 충만함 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교통 충만하심이 구원의 은혜 감사하며 맡기신 사명에 충성하며 주님 만날 그날 사모하며 살아가는 우리 이레교회와 성도들과 온 세계 교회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